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첫차 혹은 연습용 차량 혹은 내가 기변을 원하고 있는데 어, 좀 잘 만든 짱짱한 차량을 원하고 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 현대 직원들, 현대 직원들이 인정하는 현대 자동차의 삼 대 실수가 있어요. 그 삼 대 실수 중에 한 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를 너무 잘 만들어서 현대 직원들도 놀랐다는 바로 그 모델, 뒤쪽에 보이시는 현대 아이삼십, 아이서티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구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앞쪽, 양쪽 펜더만 한 번씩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현대 아이서티 일 점 육 브이브이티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현대 아이서티라고 하는 모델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차량 밸런스가 엄청 좋아요. 타보시면 진짜 놀래거든요. 와, 현대가 차를 이렇게 잘 만드나? 이 현대 자동차에 다니시는 그 직접 근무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현대 자동차 소속의 근무자분들. 이분들이 항상 말씀을 하시는 현대가 어, 실수로 차를 너무 잘 만든 차가 딱 세 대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첫 번째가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베라크루즈. 베라크루즈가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었죠. 그 차 보고선 깜짝 놀래요, 사람들이. 와, 차를 현대가 에스유브이를 이렇게 잘 만들어. 두 번째가 우리가 지금 제네시스 그 라인업으로 완전히 독립을 하기 전에, 그 전에 이제 현대 브랜드 산하에 있었던 제네시스 비에이치라고 하는 이제 구형 모델, 그 차량이 대부분 현대의 실수다, 이렇게 많이 불렀죠. 그리고 예상 밖에 한 대, 이 차예요. 현대 아이서티. 이 직원들도 놀랄 정도의, 이 현대 직원들도 놀랄 정도의 엄청난 밸런스를 보여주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사실 첫 차라든가 연습용 혹은 내가 저렴한 차량으로 좀 기변을 원하는데 차는 저렴하지만 차가 정말 좀 멀쩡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께 정말 제가 적극 추천을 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현재 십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정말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전반적인 컨디션도 오늘 가격, 저희가 준비한 가격보다 그 가격을 훨씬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삼백구십, 삼백구십만 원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생각 외로 우리가 잘 알지 못했지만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밸런스 굉장히 좋은 현대의 아이서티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이 아이서티라고 하는 모델은 국내에서는 이제 그동안 무덤으로 불렸던 시장이죠. 국내에서 어떤 차량들이 무덤이냐, 해치백, 해치백 스타일과 그리고 왜건형 차량들은 국내에서 선호도가 정말 떨어져요. 완전 비주류로 분류가 돼서 같은 돈이면 세단 사고 말지 굳이 이런 차를 뭐하러 사, 약간 이런 시장이거든요. 그 시장을 뚫고 성공을 이룬 모델이 이 아이 삼십이에요. 저도 제가 이십 대 중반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 아이 서티, 지금 이 차량과 똑같은 차량을 제가 검정색으로 운행을 했던 적이 있어요. 만족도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깜짝 놀랄 만한 성능과 예쁜 디자인, 거기다 해치백 차량치고 국내 소비자들 반응을 끌어냈었던 예쁜 디자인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호불호는 크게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일단 옵션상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가 올라가는데 이 아이 삼십이라고 하는 모델이 에이치아이디 올라가는 등급이 거의 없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등급이 풀옵션이에요. 이 당시 풀옵션입니다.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양쪽 순정 에이치아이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죠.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라이트 투명도부터 전반적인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실버 바디, 은색 바디를 채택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레터링 보여드리면은 브이브이티, 이쪽에서 브이브이티라고 레터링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일 점 육 브이브이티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고요. 리어 디자인이 해치백 차량치고 정말 잘 만들었죠. 현대 직원들이 이 차량을 보고서 왜 이렇게 깜짝 놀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현대에서 해치백을 처음 만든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잘 만들고 싶었겠죠. 이 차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물론 이제 외관 디자인이라든가 사용하는 엔진의 방식이라든가 혹은 실내의 마감 혹은 인테리어 뭐 이런 부분은 골프와 조금 전혀 다르다 이렇게 느끼실 수는 있어요. 근데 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체 세팅이죠. 하체가 얼마나 세팅이 잘 돼 있냐에 따라 가지고 승차감도 달라지고요, 코너링도 달라지고 치고 나가는 출력도 달라지거든요. 하체 세팅은 제가 볼 때는 골프에 절대 부럽지 않은 하체 세팅을 가지고 있어요. 그 부분에서 다들 놀라는 거고, 그 부분에 벤치마킹을 굉장히 잘한 차량이 이 아이 삼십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은 트렁크는 이렇게 소형 해치백이지만 꽤 널찍한 공간으로 나와주는 차량이에요. 밑으로 바닥 쪽도 깊게 이렇게 밑으로 푹 꺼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 공간이 다른 해치백보다 조금 더 넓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현대 아이 서티, 아이 삼십이라고 하는 모델, 어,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제가 봐도, 제가 사실 국산차를 운행을 해보면서 느낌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케이 파이브와 소나타 느낌 똑같죠. 그리고 뭐 케이 쓰리와 아반떼 느낌 똑같습니다. 투싼 스포티지 느낌 똑같고요. 대부분 이 쌍둥이 브랜드, 그러니까 플랫폼 공유를 하고 엔진 공유를 하고 미션 공유를 하다 보니까 차가 크게 달라질 수가 없어요. 현대 기아라는 브랜드 안에서 그냥 디자인만 다르게 나오는 거고 나머지 핵심적인 부품은 같이 공유를 해서 쓰다 보니까 그냥 이 디자인이 좋다, 이 디자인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보거든요. 근데 아이서티는 제가 그 당시 이제 저도 선택을 했었고, 지금도 제가 이 차는 어 진짜 훌륭한 명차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게, 그동안 우리가 현대에서 느낄 수 없었던 굉장한 하체 세팅력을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그 정도로 현대에서 이 해치백을 처음 내놓는 모델이다 보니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내놓은 모델이고요. 제가 느낌상으로는 향후 앞으로 한 십 년 동안은 크게 고장 걱정 없이, 크게 속썩일 일 없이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 저렴하기 때문에 큰 고민하지 마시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은 위쪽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위쪽으로 매립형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을 포함한 한 순정 미디어 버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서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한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열선이 이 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이 생각보다 수납함이 많아요. 중단에도 있고 상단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이 열선 버튼 밑으로 보시면은 또 밑으로 푹 꺼지는 깊숙한 수납함, 그리고 또 와, 대박. 이건 건들지 않겠습니다. 출고하시는 분을 위해서 전차주분이 이렇게 모아놓으신 것 같은데 어, 저희도 지금 처음 봤거든요. 이거 원래 제 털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원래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냐면은, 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 당시에는 차에서 담배 폈습니다 이러려고 그랬는데 어, 여기 담배 흔적은 전혀 없고요. 그냥 동전만 많이 모아놓으셨어요. 이거는 저희가 선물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모델이 프리미엄 등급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순정 스마트키가 이렇게 올라가요. 대부분 이 당시에는 이제 키 방식이거든요. 키를 넣어서 이제 돌리는 방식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나오는 모델들처럼 이렇게 스마트 키를 그냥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키를 안 꽂았죠. 물론 꽂을 수도 있어요. 키만 가지고 있으면은 이모빌라이저를 통해서 이 차량과 통신을 하면서 이렇게 스마트 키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양쪽에서 이쪽에서 미디어, 이쪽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어, 가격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아요. 구만 삼천오백칠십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이 아이삼십이 나왔을 당시에 사실 그 경쟁 차종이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이거와 비슷한 유사한 차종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아에서 어떤 차를 내놨냐, 그 당시 이제 기아에서는 포르테라고 하는 모델을 아반떼를 잡기 위해서 원래 내놨었거든요. 아반떼 에이치디 시절입니다. 근데 아반떼가 도저히 잡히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포르테도 성공을 어느 정도는 좀 거둔 차량이에요. 그래서 기아에서 이 아이 삼십을 잡겠다고 포르테 해치백을 내놨었어요. 있는지도 잘 모르세요. 그 차가 워낙 판매량이 없기 때문에 어, 그 차가 존재하는지 잘 모르시는데, 저는 그 차량도 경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어, 두 차량의 확실히 세팅 자체는 틀리다. 이 아이서티를 한번 경험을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코 비슷하게 생기거나 동급이라 그래서 구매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 저는 그렇게까지도 느꼈던 모델이고요. 자, 차량은 중간에 어떠한 불법 튜닝이라든가 혹은 뭐 매핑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차량에 뭐 body kit을 단다 그러죠. 이렇게 세월이 어느 정도 흘렀음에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 아니고 올 순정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모델이에요. 연식이 어느 정도 흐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작업이 되어 있기보다는 이런 순정 상태에서 더욱더 이제 가치가 좀 빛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삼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어, 훌륭한 모델이다 보니까 저렴하지만 진짜 멀쩡한 차를 나는 원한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현대 삼 대 실수라고 불리는 모델 중에서 제 생각으로는 어, 이 가격에서는 가장 큰 실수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현대의 아이서티 아이 삼십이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사실 현대라고 하는 브랜드가 이 아이서티의 성공에 힘입어서 아이포티라고 하는 모델을 완벽한 외관형으로 내놨죠. 망했죠. 아이서티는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아이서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에 그냥 중고 부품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애프터에서 충분히 이 차량 경정비라든가 서비스가 가능한 모델이에요. 유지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모델이고요. 유지 비용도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모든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삼백만 원대에서는 이 차량이 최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현대 직원들이 놀랄 만큼 세팅력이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삼백구십, 삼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